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아이크래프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추세를 잡고 잘 올라가다가 어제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그리더니 오늘 이어서 또 한번 개파락을 하고 있죠. 자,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생각이 좀 복잡해지실 겁니다. 여기서 그냥 팔까? 아, 내가 여기서 팔았다가 내일 갑자기 반등하면 어떡하지? 근데 내가 여기서 미련하게 더 들고 있다가 뚝뚝뚝뚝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차트 흐름이란 말이에요. 심지어 추세가 워낙 잘 잡혀 있었고 계단식 상승에 대한 믿음이, 추세가, 수급이 정말 잘 잡혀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급락에 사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정말 뒤통수 때리기나 다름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이크래프트 이 종목에 한 주라도 투자를 하고 계신 주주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알아가셔야 하는 섹터 이슈와 개별 종목 이슈, 더불어서 차트 시나리오와 함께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가격 전략 오늘 좀 명확하게 짚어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가격 전략만 알아도 지금 내가 비중 확대를 해야 할지, 매수를 해야 할지, 매도를 해야 할지, 홀딩을 해야 할지 감이 좀 잘 잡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조금 불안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확실하게 여러분의 불안감을 좀 해소시켜 드릴 수 있는 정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3월, 4월, 5월, 6월, 7월에 이어서 8월 추천 종목, 여러분의 주식 계좌에 황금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추천 종목 하나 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달 드리고 있는 추천주 정말 제가 자신이 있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제가 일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선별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소 수익 50% 이상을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또 세력 매집주 공략 전문입니다. 그냥 빈집 털이 하지 않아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조건은 이러합니다. 건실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장사가 잘 되는 실적이 탄탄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거 진짜 중요해요. 테마가 좋고 섹터가 아무리 좋아도 세력이 안 들어와 있으면, 그러니까 큰 손 세력들의 돈이 안 들어와 있으면 차트가 안 올라간단 말이야. 수급 유입 체크 무조건 해드리고요. 차트 지표 분석 당연히 도움드리고 있고요. 섹터 사업 재료의 미래 가치까지 고려를 했을 때 매달 우리 시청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힘이 될 수 있는 종목으로 하나쯤 넣어볼 만한 종목이 무엇일까를 선정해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 추천주 성적부터 한번 쭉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추천주가 코스맥스였어요. 지금 문자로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리는 거 보시다시피 제가 종목명만 그냥 띡 보내고 마는 게 아니라 매수 가격 구간부터 해가지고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 꼼꼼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부터 매도까지 제가 책임지고 사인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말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코스맥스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코스맥스가 사실 3월부터 매집을 한 이후에 저희가 이 친구를 6월에 매도를 했어요. 수익 구간이 과연 몇 퍼센트였냐? 저희가 사실은 한 25만 원 선에서 매도를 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25만 원에서 26만 원 선을 매도 사인으로 잡았을 때 57%가 넘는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고점 매도를 기준으로 하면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았겠죠. 제가 최소 50% 수익 가져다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3월 추천주 성적 좋았고요. 4월 추천주는 APR이었습니다. APR 차트를 한번 보면 아시다시피 이 친구는 지금도 수익을 확대하고 있어요. 4월에 저한테 추천 종목 문자 받아 가시고 매수를 저점에서 진행하신 다음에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 수익률이 무려 196%입니다. 저는 이런 차트를 좋아해요. 아까 코스맥스도 그랬지만 APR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상승을 꾸준하게 끌고 가는 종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하루하루 수익 구간에 늘어가는 우상향 차트를 좋아하거든요. 이런 차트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추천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5월 추천주는 대명에너지였습니다. 이 친구는 보기 드물게 급등을 한 종목이죠. 5월에 저희가 진입을 하자마자 계단식 우상향을 하더니 고점 3만원에서 저희가 매도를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수익률 115%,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단기간에 냈습니다. 사실 다른 종목들은 한 2, 3개월 정도 가지고 가면서 50%, 70% 보는데 얘는 거의 한 한 달 만에 100%가 넘는 수익률을 냈거든요. 이만큼 제가 수급이 단단한 우상향 종목에 자신이 있다는 점. 6월 추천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K이터닉스였어요. 자, SK이터닉스 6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짭짤하게 수익을 좀 잘 봤습니다. 고점 28,000원 선에서 저희가 매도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40% 후반에서 50% 수익률, 한 47에서 51% 수익률 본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단기간에 수익을 굉장히 잘 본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달, 바로 저번 달에 드렸던 7월 추천주, 제가 강원에너지를 드렸었거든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원에너지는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희 이거 아직 들고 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한번 확인해 보셨다시피 제가 이 친구는 목표가를 18,000원을 드렸어요. 아직 멀었어. 더 가야 돼. 사실 7월 초에 저희가 매수를 진행하고 나서 이미 수익률이 지금 몇 퍼센트가 넘어갔어. 벌써 96%가 넘어갔거든요.
어마어마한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18,000원까지 욕심 내보려고요. 한번 매물대 저항선에서 조정받다가 2차 슈팅 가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N자 슈팅으로 올라갈 흐름이기 때문에 강원에너지는 목표가 부근까지 달려갈 겁니다. 10,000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를 진입을 하라고 제가 7월에 사인을 드렸었는데 아마 그 가격 구간대로 제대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자, 10,000원을 기준으로 한번 수익률을 내봐도요. 지금 10,000원이 제가 마지노선, 매수 마지노선 드렸는데 수익률이 33%가 넘어갑니다. 가장 최근에 드린 7월 추천주인데 벌써부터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고요. 얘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 자, 그렇다면 다가올 8월 추천주는 과연 무엇일지 제가 지금 몇 개월째 정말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수익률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8월 추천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안정적인 수익률로는 정말 자신이 있거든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인증방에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실제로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추천 종목을 받고 수익 자랑해 주실 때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부터 4월, 5월, 6월, 7월까지 지금 올해 들어서 정말 꾸준하게 추천주 백발백중입니다. 왜냐? 저는 이 모든 기준을 고려해서 종목을 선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급락하거나 떨어지는 종목은 없다는 점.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967-7712 여기로 숫자 8 하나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8월의 추천주 가격 전략과 함께 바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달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풍요롭게 해드릴 수 있는 안전수익주 제 영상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숫자 8 문자 남겨주시고 이번 달 부자 될 수 있는 종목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아이크래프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크래프트가 사실 어제 카카오와의 AI 공급 계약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호재성 뉴스를 가져갔습니다. 실제로 고가 기준으로 4,000원이 훌쩍 넘어가는 상승 모멘텀을 그리기도 했고요. 다만 너무 금방 빠졌어. 금방 하락 전환을 하면서 급락을 했죠. 이 과정에서 아마 단타 투자하시는 분들 진짜 많이 물리셨을 거고요. 기존 주주분들도 좀 아쉬운 흐름을 좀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 사실 아이크래프트와 같은 AI 기술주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지금 AI 거품론이 미국 증시를 중심으로 확산이 되면서 사실 미국 증시, 뉴욕 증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증시, 심지어는 일본, 대만 증시에도 안 좋은 영향을 좀 끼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TSMC라든지 어드밴테스트 같은 정말 아시아에서 내놓으라는 이제 AI 기업들 있죠. 특히나 뭐 이제 아시아의 엔비디아라고 할 수 있는 TSMC 이런 친구들이 지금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AI가 너무 과매수권에 있다. 이거 거품 팍 터지면 개미들 다 죽는다. 이런 어떤 여론이 형성이 되면서 실망 매물과 함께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빠르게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AI 섹터의 끝이다, AI 섹터는 이제 끝났다, 이런 뭔가 극단적인 이슈로 여기고 싶진 않아요. 다만 AI 섹터가 어느 정도 과열된 건 좀 맞기 때문에 그걸 감안했을 때 지금 이 조정 구간을 어느 정도 저점 공략으로 활용할 만한 가치는 있다는 거죠. 자, 아이크래프트 매매 현황을 좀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오늘 급락과 함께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저점 지지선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아마 2,700원에서 800원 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여기서 지지선이 이렇게 형성된다. 차트가 당장 급등은 아니더라도 추가 하락 없이 횡보를 하기 시작한다. 저는 그러면 오히려 이 종목은 진입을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수급이 깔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연이은 계단식 상승으로 주가가 완전히 녹아내리기보다는 버티기 싸움을 한번 하고 슈팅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외국인들이 묶여있거든. 세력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여기서 차트를 죽일 이유가 없겠죠. AI가 지금 단기적으로 약간 리스크를 겪고 있는 건 맞지만 여러분이 지금 부랴부랴 손절할 타이밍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 돈 지키고 수익 보는 게 좋잖아요. 당장의 급등은 어려울지언정 여러분이 지금 이 차트를 분할 매매 혹은 홀딩을 어떤 가격대에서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지 시나리오와 함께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가격 전략 좀 짚어드릴게요. 여러분이 그냥 뭐 올라갈 거니까 마냥 기다리세요, 이런 말 듣고 싶은 거 아니잖아요. 다 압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이러한 차트적인 근거와 함께 투자 전략집까지 깔끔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요것만 알아도 여러분 남들보다 훨씬 덜 불안하실 겁니다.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967-7712 여기로 I 앞글자 두 글자, 종목명 앞글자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이 투자 전략집 챙겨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게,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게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이 급락장 개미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멘탈 털리기 딱 좋습니다. 잘 알아요. 여러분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오셨는지 너무 잘 알고, 여러분이 필요한 정보가, 이 시기에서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10년 넘게 근무해온 저의 혜안을 한번 믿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